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헌재에서 사 대 사로 굳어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십사 일 마지막 선고가 어려워질지 지지 않을까, 이런 어떤 어 지금 그 가이드라인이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죠? 그래서 어 문형배가 생각했던 대로는 흘러가지 않고 있는가 봅니다. 그래서 문형배가 혼비백산하다, 이런 소문이 들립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내렸던 그 사 대 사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 각하 네 명, 예, 인용 네 명이 나와서 그러게 되면은 결국 저 뭐 각하, 예, 팔 대 빵의 각하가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는 또 인용이 많아서 인용 팔 대 빵으로 나오듯이, 그래서 문형배가 지금 바로 십사 일 날 선고는 하지 못하고 시간을 많이 끈다는 이렇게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을 위해서는 십사 일 날 선고를 하겠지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아서 계속 선고를 미룰 확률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우리가 늘 아다시피 정형식 재판관, 김형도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이렇게 사도 사로 나누어지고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이 구도로 그대로 지금 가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정확한 소식통에 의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사 대 사는 결국은 뭡니까? 아, 지금 문형배가 생각했던 거는 완전히 다른 지금, 그죠? 어, 지금 가이드라인을 가기 때문에 문형배는 지금 혼비백산에서 예, 지금 예, 아주 저 죽을 판에 있죠. 인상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뭡니까? 점점 뭐 대통령의 온기는 너무나 강해지고 있죠. 곽종건이의 뭐 오염된 진술, 또 홍장원이의 오염된 메모, 또 이런 게 있습니까? 그리고 또 지귀연 판사님의 구속 취소, 여러 가지가 지금 뭡니까? 또 그러고 오동훈이의 영장 쇼핑, 그렇지 않습니까? 저 중앙지법원에서 열일곱 번 받았는 걸 숨기다 들켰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 뭡니까? 서부지방법원의 관할 지역도 아닌 서부지방법원에 갖고 또 대통령님을 단독으로 어, 어, 중앙지법원에 영장을 신청 안 했다 했다가 그것 또한 들켰죠. 거짓말이 계속 들통나고, 여자서 갑자기 내란 몰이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도 거짓말, 저기도 거짓말, 거짓말, 오염, 오염, 오염으로 다 덮인 이런 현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쿠데타고 내란이겠죠. 이죠, 그죠? 때라 또 다른 역풍의 내란이 바람이 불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깜빵 갈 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리라 봅니다. 자, 거기서 우리 차민정 전 의원이 굉장히 어, 지금 어, 우리 대통령님이 구속 취소를 올린 것이 인천 상륙 작전에 비교했네요. 그래서 멋진 글이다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위험한 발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만약에 구속 취소가 안 되어 버렸으면 굉장히 큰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논평가들은 이번 구속 취소 판결을 모조리 공수처의 패배라고 해석한다. 내 눈에는 승부사 윤석열의 아슬아슬한 승리가 돋보인다. 아울러 지도자 한 명의 결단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새삼 깨닫는다. 윤, 윤 대통령님의 원의 구속 취소 뭐 이것을 뭡니까? 아, 서, 어, 중앙지법에 올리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 왜 위험 많고 확률 낮은 구속 취소 청구에 베팅을 했을까? 구속 취소 청구가 인용이 되면야 탄핵 재판에 유리하겠지만 반대로 기각이 된다면 재판은 결정적으로 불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 자명했다. 그렇습니까? 어, 계명, 계엄의 위험 여부를 고민하던 재판관들이 그걸 계기로 안심하고 위헌 쪽에 손을 들 것이 뻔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폭망이다. 보통 계엄할 때 실패로 인한 마이너스 효과가 클 땐 웬만큼 유리한 조건이 아니라면 한 단계 낮은 강도의 카드를 내놓는 게 상식이다. 그러나 윤 대통령은 변호인들의 보석 신청 권고를 물리치고 구속 취소 청구라는 고강도 승부수를 던졌다. 어떤 유리한 요인이 있었길래 검사 삼십 년의 노하우에 기반한 나름, 나름의 촉, 어, 공수처 어, 수사를 비난한 대중의 분노에 대한 믿음 등을 거론할 수 있지만 솔직히 처음엔 불리한 요인이 더 크면 컸지 작지 않아 보였다. 내란 수괴라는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혐의, 이미 체포영장, 구속영장이 발부된 점, 구속 취소 신청이 인용 사례가, 사례가 극히 드물다는 저, 등, 전례 등등 유불리가 불분명한 상황에서 무엇이 윤 대통령을 하여금 구속 취소 신청이라는 도박을 하게 되었을까? 내가 보기엔 윤 대통령 특유의 승부사 기질이 작용했을 것이다. 안개 상황에서 과감히 모험을 선택하는 성향, 한번 선택하면 좌고우면하지 않고 밀고 나가며 주위 사람들조차 그 방향으로 빨아들이는 승리 바이러스, 실패하더라도 다음을 바라보며 툭툭 털고 다시 일어나는 고래심줄 같은 낙관성 품성, 이런 성향은 아무나 갖고 태어나지 않고 훈련으로도 획득되지 않는다. 합리적 설명도 안 된다. 그런 지도자는 국민을 조마조마하게 만들기도 하고 열광하게도 만든다. 역사의 우연 요소로 등장해 성공하면 나라의 운명이 바뀐다. 이미 윤 대통령의 목숨을 건 베팅은 성공했다. 판을 백팔십 도 바꿨다. 탄핵 기나 기각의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늘었다. 윤석열 개인의 성공이 아니다. 수십 년간 걸린 체제 전쟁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전체주의, 북중러, 북록에게 승기를 잡기 시작한 터닝포인트가 됐다. 구속 취소 청구의 인용은 인천 상륙작전이다. 지도자 한 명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뭡니까? 이자들이 아무리 그지 않습니까? 지금 어, 어 그죠? 어, 지금 어 뭡니까? 박세현이가 그렇게 뭡니까? 지금 뭐 꼬리를 내리고 지금 뭐 그렇지 않습니까? 구속 취소를 하고 있지 않고 지금 심우정의 뭡니까? 명령을 어기고 이렇게 막 발부둥 치지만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는 없다. 한 지도자의 어떤 흐름을 바꿀 수는 없다. 아무리 꼬리 잡기를 해봐야 그것은 뭡니까? 예, 그렇죠? 어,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될 거다. 역사의 흐름은 다시 윤석열 대통령의 흐름으로 흐르고 있다는 것이 팔봉쌤의 지론입니다. 팔봉쌤티비입니다.